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12번째 핵심 습관 성숙기 4번째 사람을 세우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마 대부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자녀를 키우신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뿌듯한 느낌, 보람을 느끼셨을 때가 언제이실까요? 어떤 분들은 늘 뿌듯하다고 얘기하실 수도 있고 별 탈 없이 건강하게 자랄 때 보람을 느낄 수도 있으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가 점점 성숙하고 예수님 본받는 태도를 보일 때 그렇게 보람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사실은 서로가 서로를 키우는 일입니다. 더욱 성숙하고 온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나만이 아니라 내 공동체원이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리더로서 서로를 키우고 세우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도 사실 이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인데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구절은 대위임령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위임령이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그런 게 아니죠. 예수님의 제자된 모든 사람의 사명이면서 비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제자를 키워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님도 그렇지만 성경에서 제자가 또 제자를 키우는 케이스를 많이 보게 되죠. 단적인 예가 누굽니까? 바울과 디모데가 그렇죠. 그리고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목양하면서 또 다른 제자를 양육을 합니다. 그렇게 기독교는 제자가 제자를 키워내고 리더가 리더를 키워내면서 신앙 공동체를 유지해 왔어요. 예. 그래서 우리들은 서로를 키우는 일, 그리고 특별히 리더를 세우는 일이 너무나도 필요한 사역이고 중요한 사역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사람을 세우는 사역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느냐? 세 가지 단계로 단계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첫째는 지체와 동료의 관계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서로가 연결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면 다른 지체에 대한 책임도 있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지체를 온전하게 함으로써 나도 온전하게 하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다. 둘째는 후원자와 피후원자의 관계입니다. 초신자가 교회나 소그룹 모임에 왔어요. 방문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냥 내버려둬요? <laughs> 그러지 않죠. 낯설지 않도록 안내하고 도와주는 것처럼 조금 앞선 사람이 이제 시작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경험을 주고 자신의 은혜를 나누면서 이끌어주는 것이죠. 세 번째로 멘토와 멘티의 관계입니다. 자신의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고 가르칠 역량이 생긴 사람에게 다른 지체를 구체적으로 훈련시키는 사역에 참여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사역에 다른 누군가도 동참시키는 것이 바로 멘토와 멘티의 관계, 바로 이렇게 진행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사람을 세우는 리더가, 누가 사람을 세우는 리더가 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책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사람을 세우는 리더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사람을 세우는 목적을 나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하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내가 세우는 사람도 예수님의 제자로 만드는 것이 목표여야지 나의 추종자를 만드는 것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누가 사람을 세우는 리더가 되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우는 제자가 사람을 세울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또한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리더를 세울 수 있겠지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능력과 일하심을 보여줌으로써 제자들을 훈련시키신 것처럼 우리도 사실 무언가를 거창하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무언가 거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 나를 통해서, 나의 인생을 통하여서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리더를 세울 수 있는, 사람을 세우는 리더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세우는 일에 대해서 완벽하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아마 대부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나는 연약한데, 나는 부족한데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아, 나는 사람을 세울 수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드리는 말이 우리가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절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완벽한 존재가 어디 있어요? 단지 우리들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해 걸어나가는 제자입니다. 사실 그 길 자체가 그 투쟁을 하면서 좀 인고의 과정을 거치면서 나아가는 그 과정 자체가 다른 이들에게, 아직 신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은 이들에게 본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것을 보임으로써 제자가 제자를 만들고 또 제자가 제자를 만들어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주의 권속들, 나는 그런 사람이 <laughs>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지길 바란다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공동체 속에서 주님의 신실한 제자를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제자가 제자를 키워내는 교회, 그 교회가 용인 영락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도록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부족한 것이 사실이고 연약한 것도 사실이지만 몸도 맘도 연약하나 주님의 세임받아 얻어가는 나의 모습을 통하여서 제자가 세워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또한 직장에서 교회에서 그 모든 곳에서 주님의 아름다움을 선전하는 제자가 내가 되게 하시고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용인 영락교회에 제자가 제자를 세움으로 인하여서 날로 날로 더욱더 강건하여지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다음 세대에도 이어져 이 나라의 미래가 참되고 아름답고 바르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은혜의 역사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응원합니다.